뭐야 이거? 엄마가 하는 말이네요. 저기 뭐야? 저기 여보, TV 보고 있는데 미안해요. 뭔데? 뭔데? 진짜 뭔데 이거? <laughs> 요전에 얘기한 이끼시티 전체 쇼 말인데요. 아, 그 일 말인데 미안해. 그날은 체육관에 가야 돼서. 빨리 좀 말하지. 일 때문이라면 어쩔 수 없죠. Sorry. 괜찮아요, 괜찮아. 하지만 어쩌면 좋죠, 이 티켓은. 그렇군. 이미 구한 거니. 뭐야! 사건의 원흉은 모두 아빠와 엄마였어. 뭐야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잖아. 계속. 자, 다시 한번 켜봅시다. 땡월, 땡일, 땡땡땡땡. 이게 2회차. 이끼시티 전체 관측소 우주센터. 막 이렇게 바로 시작해버리면 난 어떡하라고. 별수 없이 할 수밖에 없잖아.
공석 박사님, 큰일입니다. 운석의 궤도가 갑자기 바뀌... 이대로라면 우리 별에 충돌합니다. 뭐라고? 궤도 확인 어서 예측 계산을 서둘러. 그란돈 아직 못 잡았고요. 운석이 떨어진대요. 운석이 안돼. 운석이 떨어져. 루나시티 남서쪽 103번 131번 근처 외딴 섬에 운석이 떨어진대요. 이것은 마치 살아있는 듯한 데오키스니까. 어떻게 할까요, 박사님? 모든 게 끝이야. 이렇게 된 이상 정화대로 간다. 더는 필요 없겠네. 으쌰, 뭐야? 오호! 새로운 여주인공. 반찍. 옷. 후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그곳에서 살짝 냄새 났어서 뭔가 축축하기도 하고. 오, 치아나. 내가 나로 돌아와서 기쁜 거야? 여전히 귀엽다니까, 이 녀석. 진 히로인. <laughs> 후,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 몇 주 아니 며칠이려나. 그 아이가 초고대 포켓몬의 부활을 멈춰서 조금 말이야 번거롭게 됐어. 뭐 작전은 생각해뒀지만 말이지. 그걸 잔뜩 모은 키스톤을 말이지. 사사사삭. 거냐. 반드시 지키겠어. 오, 경치 좋은데. 이거 델타 그 모양이네. 저 포켓몬 엉덩이 너무 주의 깊게 보시는 거 아닙니까? 저 모자이크 해야 되는데. 포켓몬스터 에피소드 델타 시작합시다. 오, 라프라스. 뭐야? 응? 놀라움 느낌표 두개. 용녀 아니냐? 오랜만에 보는데 어딘지 모르게 늠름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구나. 그렇지만 나도 아직 팔팔하다고. 느낌표. 아, 맞다. 이거 너한테 주려 했는데. 페어 티켓을 손에 넣었다. 페어 티켓 두 장에 한 세트. 커플만 있을 수 있는 그 티켓. 젠장. 우주센터에 열리는 전체쇼 티켓이란다. 원래는 엄마랑 둘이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다만 안타깝게도 등화시티 체육관에 돌아가야 할 일이 생겨서. 그래, 모처럼 두 사람이 갈 수 있는 티켓이 생겼으니 옆집에 사는 휘용이랑 같이 가는 건 어떻겠니? 싫어요. 아까 그 여자의 뭐였지? 피아나? 치나였나? <laughs> 걔 찾아가지고 걔랑 가야겠다. 내가 왜 휘용이랑 가야 돼? 네 아빠도 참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계속 포켓몬 얘기만 하고 좀 편히 있다 가면 좋을 텐데. 자, 이제 드디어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천체쇼에 대한 뉴스입니다. 어머, 방금까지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거 보렴 용녀.
이제 곧 호연지방 밤하늘을 빛나게 할 레오꼬자 유성군. 전체 수가 개최되는 이기시 우주센터에서는 유성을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는 전망대를 준비해놓았습니다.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뚝. 보고 있는데 꺼졌어. 정전인가? 12년 전에 네 아빠랑 같이 보러 갔을 때가 떠오르네. 추억. 12년 전? 설마 봄이 12살인가? 그날이었던 건가? 나가봅시다. 느낌표. 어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우연이. 안 그래도 지금 네 생각하고 있었어. 우리 초면이지? <laughs> 뭔 소리야? 난 피아나. 넌 너에 대해선 잘 알고 있지? 용녀 맞지? 새로운 포켓몬 리그 챔피언. 포켓몬과 매우 강한 유대감을 공유하고 있다는 메가진화의 명수잖아. 그건 그렇고 정말 좋은 곳이지. 살고 있는 사람들도 모두 다 좋은 사람들만 있고 네 옆집 사람도 말이야. 뭐야? 이 불려우 같으니 우리 휘용이를 뺏으러 왔어? 아이 뭐 뺏어가도 되는데. 인사는 이 정도로만 할게. 그럼 또 보자. 바이바이. 같이 전체 쇼를 보러 가죠! 가지마! 같이 가죠! 가버렸다. 쫓아가 봅시다. 없네요. 자, 그럼 뭐 휘용이네 집에 가라고 했으니까 가봐야겠지. 뭐야? 아야야. 휘용아 괜찮니? 어떡하지? 어떡하지? 안절부절. 안절부절. 별거 아니야 엄마. 좀 밀쳐진 정도니까. 아야. 엄살은. 뭐야 용녀. 용녀는 아무 일도 안 당했나 보네. 다행이다. 나도 순식간에 일이라는 일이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2층 창문으로 모르는 여자가 들어와서 AVI 내 키스톤 뺏어갔어. 포켓몬이랑 같이 싸웠는데 무지 강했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다음은 등화도시라고 하고 중얼거린 것 같아. 용녀 조심해. 등화도시. 뭐야, 끝이야? 움직여지네. 어, 뭐야? 너 왜 숙제 안 했어? 아이고, 저 포켓몬 마스터가 되고 싶단 말이에요. 숙제 안 하면 그런 거 없어. 죄송합니다. 가자. 털보 박사님이 도감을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것 같으니까 그거 말 좀 걸어보고 가자.
오, 용녀 고생 많았구나. 싫은 말이지. 루네 사건을 해결해준부터 호연지방 다양한 곳에 지금 수천 년 전에 호연에서 서식했다고 전해지는 포켓몬들이란다. 파워업 시켜버렸지 뭐냐. 네 도감도 줘보렴. 파워업 시켜줄 테니까. 전국 도감이 이렇게 생겼네요. 내가 제 용녀가 세계를 구하고 나서 이게 생태계가 바뀌었대요. 옛날처럼 뭐 살기 좋은 대로. 어디 가랬지? 기억이 바로 또 안 나네. 나 바본가? 등화시티였어. 등화시티로 갑시다. 자, 가자 라티오스. 다들 어서 오시고요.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 추천, 추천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등화시티로 가봅시다. 등화시티 어디더라? 여긴 잿빛도시. 무로마을 여긴 아니고요. 등화숲, 금탄도시? 방금 등화숲이 있었는데 등화숲이면 이 근처가 등화시티 아니야? 등화도시 여기네요. 등화도시 갑시다. 뭐 해야 되는데? 아빠가 상태는 어때? 네가 챔피언이 된 것을 부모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뭐야? 볼일이 있다면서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잖아. 이 아저씨 봐라. 엄마랑 데이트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도망쳤어. 지금 어? 낯선 남자랑 지금 접선 중이야 이 아저씨. 뭐야? 끈질기게 귀찮은 꼬마. 얌전히 키스톤을 넘기면 될 텐데. 그러니까 난 없다고 그런 거. 네가 메가진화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어. 치, 너무 끈질기라, 너무 끈질기게 굴면 아무리 나라도 화낼 수밖에. 흑화한다! 아, 용녀님. 칫.
느낌표 물음표. 너 나이스 타이밍이지도. 너한테 먼저 받겠어. 내놔 키스톤. 뭐야 얘. 뜬금없이 키스톤을 달라네요. 마그마단 간부 구열이가. 뭐 달란다고 순순히 줄 수도 없으니까 싸워봅시다. 자, 엄청난 힘으로 아작을 빠세! 뭐야, 생각보다 안 달아. 지진공격 망했다. 한댕! 왜 이렇게 모기가 많아. 마지막은 샤크니아가 장식을 해주도록 하죠. 샥. 피아나랑 데이트하네요. 만나야 뭘 데이트를 하죠. 구열이라도 괜찮은데 같이 가자. 겨우 겨우 겨우. 저랑 천체쇼 보러 가실래요? 칫. 흥, 언제나 방해나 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 유성의 폭포에서 키스톤을. 유성의 폭포. 방송 언제 하냐고요? 보통 지금 시간대쯤이면 보통 시작합니다. 오늘은 좀 일찍 시작했네요. 점심부터. 저 녀석이 갑자기 나타나서는 제 키스톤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키스톤을 잃어버렸거든요. 잠시 집안에 놔두고 나간 사이 그걸 왜 놔두고 다니니, 그 귀한 걸. 또 저런 녀석이 오면 아빠랑 엄마를 지켜야 해! 용녀님도 부디 조심하세요. 뭐야? 포켓몬 멀티내비의 엔트리쿨 버전 0.09가 기동되었다. 용녀? 나야 성호. 나 성호야, 나 성호. 놀랐지? 실은 말이야, 멀티내비는 개발 중인 통신 기능이 탑재되어 있거든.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서 연락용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바로 그 글씨 모를 때가 왔네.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한데 금탄도시에는 대본 코퍼레이션까지 서둘러서 와주지 않을래? 꼭 만나서 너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그렇다네요. 대본 코퍼레이션 어디라고? 기억이 안 나. 나 단기 기억 상실증 있나? 진짜 어디랬지 방금? 기억이 안 나요. 맙소사. 일단 날아봅시다. 금탄시티요. 아, 아님 말고? 뭐야 이 무책임. 괜찮아. 나도 모르니까 일단 가보긴 합시다. 밑져야 돈전. 밑져야 본전. 돈전은 뭐야? 여기 보라시티고요.
여기다, 여기야. 아야야야, 찍신이 뭐야? 아, 일단 나성호 씨랑 접선을 좀 해봅시다. 나성호 씨가 저를 그렇게 애타게 찾으니까 나발명 씨의 아들 나성호 씨가 여기 있네요. 용녀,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 내 예감은 잘 맞기로 유명하지만 설마 이렇게 빨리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게다가 별로 좋지도 않은 일로 다시 만나게 돼서. 무슨 일인지부터 말을 해줘야 알지 내가. 안으로 들어갈까? 먼저 들어가. 뭐야? 기분 나빠. 덮치... 아니야, 아니, 아니. 아버지, 용녀가 왔어요. 이야, 잘 왔다. 오랜만이다. 맞던가? 허허, 이제 나이가 든 건가? 자주 잃어버려서 말이야. 어흠, 알고 있다, 알고 있어. 정말 성격 급한 녀석 같으니라고. 포켓몬 리그 챔피언이라는 자가 그렇게 급해서야 되겠는가? 허, 그래? 용녀가 새로운 챔피언이거든. 그래, 내가 챔피언이다. 내가 챔피언이에요. 제 옆에 있는 나성호 씨는 이제 챔피언도 아니고 더도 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평범한 포켓몬 트레이너 1. 그 정도가 좋겠군. 그렇다면 네가 성격이 급한 녀석이어도 뭐 상관은 없구나. 아버지! 스스보라니 아직 안 깨신 분이 계셨구나. 아직도 안 깨신 분이 있을 줄이야. 정말이지 농담이 안 통하는 녀석이야. 그럼 용녀, 이제부터 좀 길고 꽤나 무거운 이야기를 내가 하게 될 텐데 어때? 마음의 준비를 오케이인가? 여기서 한번 튕겨주죠. No. 오케이가 아니라니 어쩔 수 없군. 아버지, 25년간 아들이었던 나조차도 가끔 아버지의 성격을 알 수 없을 때가 있어. 25살 나성호씨 남. 어때, 마음의 준비는 오케이인가? 그럼 시작할까? 이야기는 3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3000년이나 들어가. 먼지방 커다란 전쟁이 있었다. 그 전쟁은 말이야, 어떤 남자가 만들어낸 병기로 인해 끝을 맞이했지. 이거 XY랑 이어지는 스토리입니다, 이게. 그런 엄청난 병기의 에너지원이 무엇이었을까? 넌 알겠니? XY 3000년 전에 나왔던 어떤 남자가 그 XY에 나오는 그 키 큰 애 있잖아요, 키 큰 애. 걔 얘기예요.
포켓몬들의 희생을 통해 얻어지는 에너지. 그런 건 말도 안 된다고 말할 사람들이 많겠지. 선대 사장이었던 할아버지가 그래서 개발한 것이 무한대 에너지. 무한대 에너지 뭐야? 무한대 에너지 덕분에 대봉은 호연의 최고 기업이 되었어. 무한대 에너지? 뭔가 대단해 보이는데? 고작 이 정도의 회사야 무한대 에너지 갖고 있는데? 참고로 전에 네가 지켜줬던 대봉 화물 모터였대요. 우주 개발 사업에 진출했다. 무한에너지를 연료로 하는 우주센터 로켓. 세상을 구할 희망이 될지는 생각도 못했었다. 이제부터 본론이래요. 이제서야. 직경 10km가 넘는 거대 운석? 이 별에 <laughs> 충돌하려고 하고 있어. 10km? 10km면 아이고. 그 위험을 가장 먼저 알아낸 이끼 우주센터와 우리는 협력하여 로켓을 이용하는 작전을 계획하고 있다만 운석 조각이 필요하게 됐다. 성우한테 시키지 왜 나를 굳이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바위 동굴에 네가 가졌으면 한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그곳에 우리가 찾고 있는 운석 조각이 있을 것이다. 나 운석 있는데 내 건 안 가져가네. 우주센터로 가래요 쟤는. 통신케이블 워프 시스템이로군. 알았어. 바위 동굴이라. 맞아. 나와 네가 처음 만난 그 벽화가 있던 층. 확실히 그곳에는 운석 조각이 많이 있었지. 그러면 용녀, 나는 이끼시티의 우주센터로 가겠다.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연락하지. 이번과 마찬가지로 일방적으로 내게 보내는 메시지가 되겠지만. 그럼 왜 나한테 시켜? 조심하거라. 이 조심하거라, 이거 사망 flag인데. 자, 아무튼 이제 그 바위 동굴로 향해야겠군요. 주인공이 만만한가 봐요. 배틀을 한번 떠봐야 내 위대함을 알지. 이래봬도 챔피언인데. 이런. 일단 저장을 합시다.